어, 안녕하십니까. 저 오늘 그 한국수학사학회 태백학회에서 홍성사 교수님 정년 기념 모임을 갖게 돼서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저는 한국 근대 고등수학 도입과 교과과정 연구에 대해서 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우선 한국의 고등수학 어, 교육은 산학자의 전통수학 또 근대 어, 갑오경장을 거치면서 육영공원, 원산학사, 또 성균관, 어, 교동소학교, 어, 교동의 한성사범학교, 또 한성중학교, 또 사립대학, 사립학교들, 또 종교 어, 기관의 학교들, 그리고 배재학당, 이화학당의 대학부, 숭실대학, 또 사범학교, 관립전문학교, 그리고 사립전문학교, 그리고 경성제국대학, 또 해방 후 경성대학, 국립서울대, 평양의 김일성대를 시작으로 어, 해방과 함께 전국의 주요 대학을 통하여 어, 전수, 발전, 확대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천구백 년부터 근대 수학교과서의 발간을 시작으로 천구백구 년까지 한글로 쓰여진 근대 수학책이 어, 많이 발간되었으며, 그 후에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 이후 해방 당시까지는 어, 고등수학 교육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한국의 근대 고등수학이 누구에 의하여 어떻게 도입되었으며 어떤 교재로 누구에 의해 지도되었는지, 또 정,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정규 대학 과정의 교육과정으로 정착되었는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이 근대수학 도입 시기의 교육기관, 또 교육과정과 교재들, 그리고 해방 후의 교육과정과 교재를 어, 서술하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에서의 근대수학은 서기 천육백 년을 전후로 하여 서양의 수학이 한국에 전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관련된 내용은 김용훈, 김용국 교수님의 한국 수학사를 어, 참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육 년 어, 고종의 초청으로 음, 호머 허버트가 또 길모, 벙커 등이 교사로 육영공원에 초대되면서 서양의 근대적인 수학이 어, 우리나라에 소개되었고, 천팔백구십오 년 고종의 교육조서 로부터 한국에서의 수학이 어, 전문가들의 수학에서 벗어나서 대중을 위한 수학으로 보통교육에 어, 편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한성사범학교를 시작으로 천팔백구십구 년 설립된 중학교에서 산술 위에 대수학과 기하학이 어, 교육되었습니다. 이에 관련된 내용은 어, 이천육 년도 한국수학사학회지에 실린 논문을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어, 초기 한국에서의 근대수학 도입 과정에서 특기할 분이 보제 이상설 선생이며, 어, 과거에, 어, 대, 과거 대과에, 마-, 조선의, 어, 마지막 과거의 대과에 합격한, 어, 성균관, 어, 관장을 역임한 이상설 선생은 천팔백구십육 년 수학과 과학을 최초로 관학의 교육과정에 도입하였으며 천구백 년 근대 수학의 첫 번째 교과서인 산술신서를 편역하였습니다. 어, 현재 한국, 어, 근대 수학교육의 아버지로 불려지고 있으며, 어, 오늘 좀 이따, 어, 설한국 박사가, 어, 보제 이상설 선생님과 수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어서, 어, 한국인 최초로 수학 분야에서 이학사 학위를 천구백사 년도 동경 물리학교에서, 어, 취득하신 유일선 선생이 그 후 정리사라는 출판사 겸 학원을 경영하면서, 어, 수학 잡지를 발간하고 또 이어서 산술 교과서를 출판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 후에는 유일선에게 수학을 사사한, 유일선 선생의 수학을 사사한 최규동 선생과 안일현 선생이, 어, 뛰어난 수학교사로 활약하였습니다. 이 관련 내용은 중동학원 백년사에서 찾아볼 수 있고, 유일선 선생에 대해 관련된 내용은, 어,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이천육 년도 자료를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근대적인 형태의 교육기관들이 다양하게 설립되었는데, 어, 통변학교에서 통변, 통변학교는 천팔백팔십삼 년 고등교육기관으로 독일인 뮬렌도르프에 설립되었으며, 이, 어, 영국인 헬리팍스 등을 교사로 초빙했으나 여기서의 수학교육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훈동 법관 양성소는 천팔백구십오 년 고종의 칙령에 의해 설립되었으나 이 예과 과목에 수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관립의학교는 천팔백구십구 년 고종의 칙령에 의해서 지석영을 교장으로 설립되었으며 여기에 입시 과목에 산술과 어, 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군인 교육기관 사관학교급인 연무공원은 천팔백팔십팔 년에 설치된 사관학교인데 어, 연무공원에서 수학교육 내용은 아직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에 다양한 사립학교, 특히 배재학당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된 배재학당에서는 어, 천팔백구십오 년 대학과를 개설하고 학술부에서는 자연과학 강좌를 포함했으며 어, 수학이 어, 교수되었습니다. 특기할 부분은 어, 외국인이 가르치기 시작한 수학 과목들이 배재학당에서 어, 한국인 교사들에게 어, 전수되며 한국인 수학교사들이 배재학당에서 강의한 기록을 배재학당 백년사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화학당은 천팔백팔십육 년 어, 스크랜턴 선교사에 의해서 개교되었으며 여기서 대수, 기하, 삼각법의 수학 관련 과목들이 개설되었습니다. 그 후에 어, 북간도에는 서전서숙이 이상설 선생에 의해서 천구백칠 년에 설립되었고 어, 숭실학당 그리고 숭실대학은 천팔백구십칠 년 사랑방학교로 평양에서 시작돼서 천구백오 년 아서베커를 교수로 초빙하면서 획기적인 변화를 맞이합니다. 천구백구 년 대한제국으로부터 공식적으로는 최초로 대학, 정식 대학 인가를 받게 되고 고급 수학과 물리학 분야를 지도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전문학교로 격하되었으며 천구백삼십팔 년에 폐교되었습니다. 보성전문학교는 법률학과를 시작으로 천구백오 년도 시작되었으면서 어, 천구백삼십이 년에 인천 김성수 선생이 인수하여 어, 현재 고려대학으로 뿌리를 잇고 있습니다. 수학 관련 내용에 대해서는 특기할 만한 것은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광흥학교는 천팔백구십팔 년 한성에 설립돼서 산술 등을 교육하였고 동동 여자 우숙도 천구백십 년에 고등속성과를 설치하면서 산술 과목으로 분수, 소수, 주산 등을 지도하였고 숙명여학교, 회화전문, 중앙보육학교 등 이, 어, 이 서울 지역에 개설되었으며 어, 몇몇 학교를 제외하고 어, 다른 학교에서는 수학 관련 특기할 만한 자료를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어, 간단히 요약하면 한국의 근대 수학이 어, 도입되면서 특출한 그런 인물들을 몇몇 확인해 보면 이상서 선생은 한국 근대 수학 교육의 아버지로 평가되면서 산순 신서를 한국 조선 어, 근대 수학의 첫 번째 교과 한글 교과서로 편역 발간하였으며, 유일선 선생이 천구백사 년 한국인 최초로 이학사 학위를 취득하였고 유, 최규동 안일영 선생을 어, 후학으로 어, 지도하였습니다. 최규동 선생은 어, 어, 유일선 선생에게 근대수학을 사사한 후 탁월한 수학 선생님으로 어, 인정을 받으며 중동 학교를 어, 어, 인수하여 설립자가 되며, 그리고 다양한 수학 교과서들을 발간하고 수학 논문도 쓰시면서 어, 해방 후 어, 초대 어, 서울대학 이사장 또 서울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십니다. 관련 문헌은 어, 현재 준비 중인 프리프린팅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규동 선생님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했고, 어, 지난번 학회에서 소개드렸듯이 최규동 선생님은 천구백십오 년 사립중동학교에서 수학과 졸업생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특기할 분으로 아서 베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서 베커는 숭실학당의 교사로 활동하면서 실질적으로는 한국에 온 어, 첫 번째 서양의 교육 전문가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서는 어, 숭실대학에서 수학, 과학 분야에 수준 높은 교육을 펼치다 어, 안식년, 천구백십 년 안식년을 맞아서 미국으로 다시 가서 석사학위를 마치고 한국에 다시 와서 천구백십오 년까지 숭실대학에서 수학, 과학 교육에 큰 기여를 하고 천구백십오 년 서울의 연희전문학교의 초대 수학과장으로 오면서 어, 장기원 또 신영묵 등을 배출하며 한국 고등수학교육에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이춘호 선생은 천구백, 어, 한국인 최초의 수학 분야 석사 학위자로 천구백십구 년 오하이오 웨슬리언 대학 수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이십일 년 오하이오 State University에서 한국인 최초로 수학 석사 학위를 취득한 후, 어, 박사과정을 수료하다 귀국하여 천구백이십육 년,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까지 연희전문 수물과로, 수물과 교수로 많은 제자를 배출하였으며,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한국인 최초로는, 한국인으로는 최초로 서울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였습니다. 그 후에, 그 외에도, 어, 히로시마 고등사범을 졸업하고 동경대학교 수학과를 천구백이십육 년도 졸업하신 최윤식 선생님은, 어, 해방 전까지는 경성과학 광산전문학교 교사로 근무하시다 천구백사십오 년도 해방과 함께 경성전문학교 교장으로 임명되시고 천구백사십육 년도 국대안으로 그 비발령이 난 수학과 교수들이 어, 전원 사퇴를 하자 서울대 수학과에 신규 임용되셔서 초대 학과장으로 또 그리고 조선수물학회 초대 회장으로 선임되었으며, 어, 수학자로는 국내에서 첫 번째 박사 학위를 취득하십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대한수학회 초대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장기원 선생님은 연희전문학교 수물과를 두 번째로 졸업하시고 일본 도호쿠 제국대학 수학과에서 이학사 학위를 취득한 후 이화여전 또 연희전문학교에서 강의하시면서, 어, 많은 후학을 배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대 대한수학회 회장을, 어, 역임하셨습니다. 그분을 기념하여 연세대학교 안에는 장규원 기념관이 설립되었었으며 현재 이 자리에는, 어, 새, 어, 이 건물을 부시고, 어, 새 도서관이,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이 맵은 일제 식민지 시대와 그 고종시대 그 교육 과정을 한번 한눈에 보여주는, 어, 표입니다. 어, 이것은 아직, 어, 발간이 어, 안 됐는데 어, 조만간에 어, 논문에서 보게 되실 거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성균관의 교육과정은 성균관대 육백 년사 책에서 찾아서 구체적으로 채웠으며 어, 근대 수학교육에 사용된 교재들은 다음과 같이 산술신서에서 시작하여 적지 않은 한국말 교재들이 천구백 년부터 천구백구 년 사이에 발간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천구백십 년 이후로는 이런 책들은 다 금지가 되고, 그리고 일본어로 된 일제의 초등수학 교재부터 번역돼서 소개되기 시작합니다. 그 외 사립학교의 교수 내용과 시수표는 어, 한국수학 어, 교육사를 확인하시면 어, 참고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특기할 것은 숭실대학교의 교수내, 숭실대학의 교수 내용과 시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바로 천구백구 년부터 십 년 사이에 대학수학 네 시간, 어, 삼각법, 입체기하, 해석기하, 미적분학 등이 어, 지도되었습니다. 숭실대학은 천구백십이 년에서 십사 년 사이에서는 측량법과 삼각법, 또 해석기와 또, 어, 등이 어, 지대, 지도되었습니다. 아서 베커는 기여는 어, 이 숭실대학교에서 수학 분야에서 어, 획, 어, 결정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희전문의 교수 내용은 연희, 연희대학, 경, 어, 연세대학교 백년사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그 외에 다른 사립대학교의 어, 교수 내용들도 구체적으로 어, 다양한 자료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경성제국대학 어, 및 서울대학에서의 교과과정을 천구백이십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 사이에 참고해서 볼 수가 있으며, 이것은 서울대학교 어, 역사에서 볼 수 있으며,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사십칠 년 사이엔 다음과 같고, 사십육 년에 사십칠 년. 저희가 이런 데를 신경 써야 봐야 될 부분이 그 서울대학교 역사책 안에 있는 과목에는 근의 일반 이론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 이것은 그룹의 group theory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 기존 역사책 각 대학에서 숭실대학이나 연희전문이나 서울대학에서 나온 역사 책에도 수학 관련 분야는 어, 잘못 기재되어 있는 내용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벡톨라고 하는데 벡토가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텐서 등 저희가 손봐야 될 부분이 적지 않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어, 교과서, 어떤 교재들이 사용됐는지 어, 설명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김일성 종합대학과 대구사범대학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이 김일성 종합대학의 수학 교과 과정이냐에 대해서 저희가 그동안 간과했었는데, 어, 저희, 어, 저희 이 당시 일본의, 아니, 저, 저 러시아의 교육 자문을 받으면서 우수한 남한의 그 수학자들을 어, 유치하면서 어, 상당히 수준 높은 어, 교육이 진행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좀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쟁 중에 부산 임시교사에서의 교육 내용과 교재에 대해서 정리했고, 그 다음 전쟁이 끝난 후에 각 대학에서의 어, 교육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자, 시간이 거의 됐으니까 결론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인, 어, 저희는 이런 수학사 연구를 통해서 어, 근대 수학의 어, 중요한 두 부, 몇 부분을 어, 확인할 수 있는데, 일본에 의해서 잘못 알려진 역사적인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히 파악하고 알릴 필요가 있으며, 한국의 수학 분야의 발전의 당위성을 어, 주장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되고, 또 한국의 수학 분야의 원동력을 확인하고 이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현대수학이 도입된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늦었, 현대수학의 도입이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늦었던 한국은 최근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방 후 한국 수학의 발전, 특히 천구백구십 년 이후 현재까지의 발전은 매우 괄목할 만합니다. 한국은 현재 이천십이 년 이크미 서울 유치에 이어 이천십사 년 아이씨엠을 성공적으로 유치하였으며, 한 나라의 수학 연구의 역량은 그 나라의 경제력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학은 대학 수학교육에서 다양한 창의적인 시도가 보태지면서 무궁한 가능성을 담고 있습니다. 어, 한국 수학이 현재의 위치에서 그야말로 세계 십 위권 경제 규모에 맞는 세계 십 위권, 십 위권 이내의 수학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한국 근대 수학사의 연구들을 통하여 어, 한국 현대 수학의 의미를 부여하고 한국 현대 수학의 독창성과 창의적인 연구주제의 발굴 및 유의미한 기여를 할 수 있는 동기 또 어, 이론적인 근거를 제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한 예로 맥튜터 히스토리에 아직도 한국인 수학자가 단 한 명도 기록되지 않은 것은 바로 우리가 이 한국 근대 수학사 연구 또 한국 고대 수학사 또 조선시대 수학사에 대한 연구를 좀 더 어, 국제적, 국제적인 레벨에서 접근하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에 비해서 혹시 시간이 조금 남는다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사진에 대해서 수학의, 수학, 어, 저희가 그동안 다뤄온 수학자들을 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어, 그 소개하면서 어, 수학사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또 특히 이 저희 그 동양 수학자, 서양 수학자뿐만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동양 수학자 그리고 어, 우리 한국의 수학자들을 어, 우리도 숙지하고 또 세계, 아니, 젊은 세대에게 어, 서양 수, 우리가 배우는 서양 수학뿐만 아니라 동양 수학이 존재하고 또 조선의 수학, 동학이 존재하며 한국의 고대 수학자, 또 근대 수학자, 그리고 현대 수학자들에 대해 소개한 노력도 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여 어, 위와 같이 보여드린 카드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있으신가요? 음.